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비츠조명 플레이트 스탠드 조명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호불호 없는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플레이트가 튼튼해서 안정감 있고 인테리어 포인트로 추천해요. 조명과 트레이의 만남, 언박싱부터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비츠조명 플레이트 스탠드 조명 색상은 화이트 그레이, 블랙, 그레이, rose gold 색상이 있고 저는 블랙 색상으로 선택했어요. 플레이트 스탠드 조명은 비츠 조명만 구매 가능한 비츠 오리진 제품이고 실용도는 높이고 집 꾸미기에 좋아 인테리어 포인트로 추천해요. 비츠 오리진은 자체 제작 상품으로 작은 디테일까지 퀄리티에 집중하여 제작되었고 고르고 일정하게 도장된 컬러감과 깔끔하게 마감된 디테일을 확인할 수 있어요. 절제된 디자인에 매트한 컬러감을 더했고 고급스러워요. 남녀 가리지 않는 미니멀한 디자인에 실용성을 갖춘 스탠드 조명이에요. 다양한 전구 호환이 가능하고 간단하게 조립 후 콘센트 연결을 하시면 돼요. on off의 스위치 형식으로 점등 및 소등이 편리해요. 그럼 이렇게 언박싱을 했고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쁜 분위기 메이커로 조명빛이 밝아서 좋아요. 전구 본연의 아름다움, 투명한 유리를 통해 퍼지는 빛의 황홀함을 느낄 수 있어요. 트레이 기능이 있는 스탠드로 잃어버리기 쉬운 작은 소지품들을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거 하나만 켜둬도 환하고 분위기 있고 인테리어 포인트로 완전 좋아요. 플레이트 스탠드로 실용성마저 갖춘 아름다움을 경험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